단발하면 어떨 것 같아요? 싫어할 거예요? 단발. 이런, 이런 단발 말고 좀 예쁘게 안 되나? <laughs> 앞머리는? 앞머리 여러분 또 이거 한번 상상해보세요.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? 아니요? 괜찮잖아요? 괜찮잖아요? 그쵸? <laughs> 네. 오늘은 바로 누가 누가 제일 맛있나? 입니다. 바로 딸기를 먹을 건데요. 딸기를 연유, 설탕, 생크림, 초콜릿 이렇게 할 건데, 저 연유 오늘 처음 먹어봐가지고 딸기에 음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연유. 어렸을 때부터 이거 먹었지만 생크림을 먹었지만 아 이런 거 전 안 해요. 어차피 못 먹잖아요. 이거 놀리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. 그쵸? 아 제가 먹을게요. 학원에서 선생님한테 안 들키게 소리 끄고 보고 있다고. 그거 다 선생님 알고 계신 거예요. 다 알고 계세요. 다 알고 계실 텐데.
괜찮아, 걱정 마, 울어도 돼. 사실 산타는 없거든.
하고 싶은 거? 음... 이천십구 년에는 활동을 많이 해야 하지 않을까요? 좀 나중에 딸 것 같아요. 택시 타고 가고 있는데 차들도 너무 많고 난폭 운전하신, 하는 사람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대중교통이나 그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자동차 생기면 나가는 돈도 많고. 음. 이천십구 년 얼마 안 남았는데 새해 하고 싶은 게 있다 하면, 이천십구 년 얼마 안 남았는데 남은 기간 동안 뭘 하고 싶으냐 이 말이 아니고, 이천십구 년 <laughs> 얼마 안 남았는데 새해 하고 싶은 게 있다면? 네, 새해 하고 싶은 건요. <laughs> 저는 새해 뭘 하고 싶지? 치맥? 원래 치맥 하셨어요? 아, 치맥이 아니고 믹, 믹믹 생각?
와, 일월 일일 무슨 노래를 첫 곡으로 들으실 건가요? 그리고 사랑해요. 일월 일일에는 위키미키의 I Don't Like It <laughs> 데뷔곡을 들어볼게요. 새해 첫 노래가 그 해를 좌우한대요.
무슨 웃겨 내가 대체 그런 걸 왜 해.
막 뭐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이런 거 들어야 되나? 유정이 불러줘. 유정이 뭐하지? 뭐하는지 불러도 돼요? <laughs> 안녕. 너 인사할래? 키링들이랑 인사할래? 안녕.
안녕. 할머니 뭐예요? <laughs>
할 말이 뭐냐요?
아, 도연아, 너 연예인 같아.
에?
<laughs> 그거 나오는 거 연예인. 뭐야, 할머니, 할머니. 러브 이모티콘 봤어, 지금.
러브가 어딨어? 그게 보여?
있었어.
너 독수리니?
그래. 러브 이모티콘. 응.
<laughs> 보고 싶대.
무슨 할말이?
야, 할 말 없대.
아, 보? 아, 없대? <laughs> 아, 없어요? 없어요. 아니, 없어요.
<laughs>
네, 네, 없어요. 없어요? 왜 있다면서 기대했는데.
유정아, 너 앞머리 떡진 거 같대.
완전 뽀송뽀송했거든요?
뽀똥뽀똥하대요.
완전 뽀송뽀송해요. 저 진짜 오늘의 상태야. 와가지고 혼자 뿌듯하고 있었는데 왜 그래요? 아,
<laughs> 매일 밤마다 자장가 해줘서 고맙대.
아이, 별 말씀, 별 말씀을요.
도, 야, 도댕 Singing in the Room 언제 해주냐?
그것은 추후에 <laughs> 생각해보고.
야, 니 안 씻었니?
왜 그래 나한테? 아, 키링 왜 그래 나한테? 왜 그래요? 왜 그래요 저한테?
<laughs> 유정이 잘 씻어요. 야, 그러고 이렇게 막 둥, 둥, 둥. <laughs> 이거 짤 또 나오겠다.
<laughs>
네, 끊어.
응, 안녕.
안녕.
빠이빠이.
안녕. 네.
그때는 그때는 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 <laughs> 그래야 웃어. <laughs> 바로 앞에서는 이렇게 웃어줘야 돼. 눈, 눈 이렇게.